안녕하세요. 10분의 책 한 권을 풀어주는 수학쌤 이학주입니다. 오늘은 이 8단어란 책에서 세 번째 날이고요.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보자. 오늘의 그 질문은요. 나의 아이가 인생을 멋지게 사는 방법은, 그 다음에 내가 행복할 때는 언제인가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요. 이따 한번 답을 해보도록 할게요. 5강이고요. 현재입니다. 현재. 오늘의 제목은 어떤 선택을 하든 답은 그 자리에 있든가 없다. 비슷한 말이 있죠. 그곳에 있으려면 사랑하고 사랑하지 않으려면 떠나라는 거죠. 쉽게 해서 내 영혼과 내 마음을 다해서 나의 일을 또는 나의 가족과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바로 그게 답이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더 중요한 거야. 내가 선택을 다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순간에 답을 찾겠다라는 선택을 하게 되면 답을 찾게 되는 거고, 답을 외면하는 순간 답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순간의 선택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전적으로 내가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긍정이든 뭐 어떤 좋은 것을 선택하는 거든 타고난 게 아니고요. 내가 훈련과 어떤 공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거죠. 후천적으로. 그게 중요한 거예요. 꼭 좋은 선택을 하는, 꼭 좋은 긍정적인 선택을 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개처럼 삽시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무슨 말인가 했어요. 그러니까 개를 제가 키워본 적은 없기 때문에 개의 특징을 봤더니 원형의 시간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즐거운 거예요, 개는. 근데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삶. 주인이 오면 주인한테 최선을 다해서 복종을 하고, 밥을 먹을 때는 코 박고 최선을 다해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현재에 집중하는 삶. 이게 바로 개처럼 삽시다. 이 부분이란 거죠. 그러니까 너무 미래를 내다보고 걱정과 희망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미래로 인해서 현재의 어떤 순간들을 잃어버리지 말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같이 있는 사람, 이 부분에 집중을 하자는 부분. 행복한 삶의 기본 전제 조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완벽한 선택과 옳은 선택은 없다. 단지 완벽하고 옳게 만드는 과정만 있을 뿐. 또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완벽은 없다. 완성해 가는 과정만 있을 뿐. 같은 의미인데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대학교가 중요한데요. 대학교 1지망, 2지망 이렇게 쭉 쓰잖아요. 쓰는데 내가 선택한 게 1지망을 썼던 게 과연 완벽한 선택이었던가, 옳은 선택이었던가. 그러니까 1지망을 가서 그 삶을 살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러니까 후순위로 원했던 2순위나 3순위의 대학을 갔을 때 오히려 우리가 그거를 완벽하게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완벽하고 옳게 만드는 과정이 있다는 거죠.
모든 삶에 선택을 하고 선택 없는 삶은 없잖아요. 우리가 순간순간 선택을 하는데 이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옳다, 완벽하다 이 기준은 내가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건 것 같아요. 결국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결국은 후회하지 마라. 현재에 최선을 다하라. 같은 의미죠. 우리가 1순위로 0순위로 생각했던 부분이 안 됐다 했을 때 후회하지 말고 차선책을 선택했지만 그 차선책을 최선으로 만들어라. 즉 현재의 최선을 다하라. 그런 의미가 들어가는 거죠. 살아있다는 그 단순한 놀라움과 존재한다는 그 황홀함에 취하여. 그러니까 이거는 중요한 게 내가 지금 숨쉬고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고 뭐 아름다운 자연을 보고 있고 그 순간순간의 그 단순함의 놀라움을 가져야 되는 거죠. 우리는 그런 게 있어요. 정말 소중한 거를 가치 없게 여기는 나쁜 습관들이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공기. 너무 당연하게 우리 숨 쉬고 있잖아요. 근데 공기가 없다고 한번 상상해보면 정말 뭐 죽는 거죠, 뭘. 만약 물도 물론 요즘은 이제 사 먹지만요. 집에서 이제 정수기도 있지만 그 물의 놀라움을 생각하면은 정말 감사하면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풍부한 소유가 아닌 풍요로운 존재로서의 삶. 예, 법정 스님이 말씀하신 건데요. 풍부한 소유, 내가 통장에 잔고가 많다고 해서 행복이 아니라는 거죠. 풍요로운 존재로서의 삶, 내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잔고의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숫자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 풍요로운 존재의 삶, 나눌 수 있느냐, 그 다음에 내 어떤 마음 자체가 쫓기지 않고 사람들과 함께 풍요롭게 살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한 부분. 결국은 이게 행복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풍요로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6강이죠. 권위인데요. 순간순간의 의미를 부여하고 문턱 증후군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특히 심한데요. 서울대 문턱, 의사란 직업의 문턱, 이거에 갔을 때 사람들은 우와, 이 사람은 모든 거를 다 잘하겠구나라는 생각, 기준. 근데 결국 그 사람이 서울대를 간 거는 공부를 잘한 거지 뭐 인간관계를 잘했다든가 뭐 운동을 잘했다든가 이런 부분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떤 문턱을 넘었다고 해서 만능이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의해서 우리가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고 비교의식을 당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당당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잘하는 거, 나의 자신감, 나의 자존감은 무엇인지 그런 무기는 꼭 하나씩 만드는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 남의 무기를 어떤 남의 문턱을 넘은 어떤 그런 모습을 부러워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전적으로 믿지 마라, 구분하라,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잘잘못은 인간에게 당연한 것이다. 우리가 요즘 멘토, 구루 이런 말들을 많이 쓰는데요. 그것도 사람입니다. 그 사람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하는 부분이 있고 모자란 부분이 있고 100% 맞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좋은 것은 따라하되 안 좋은 것은 구분을 해서 오히려 안 좋은 거에 의해서 또 배울 수 있는 거죠. 좋은 것은 따라하면서 배우고 안 좋은 것은 하지 말면서 또 배우고. 그러니까 배움은 남녀노소 누구에나 배울 수 있고 죽을 때까지 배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권위가 나오는데요. 격식 없이, 그러니까 진정한 권위에 대한 설명이에요. 격식 없이 편하게 핵심을 찌르는, 우리가 나이가 많고 뭐 힘이 세고 돈이 많다고 해서 이 권위가 생기는 게 아니고요. 어떤 말 한마디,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 맞는 행동, 이런 어떤 핵심을 찌르는 이런 부분들이 진정한 어르신이고 권위가 있는 어르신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누가 말하는 것이 아니, 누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 말이 무엇이냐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신분과 나이와 지위, 뭐 이런 돈, 이런 부분을 가지고 그 사람 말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말 자체가 무엇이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항상 우리가 존경하고 존경할 사람의 어떤 존경의 대상을 잘 구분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어떤 배경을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존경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동의되지 않는 권위에 굴복하지 말고 불합리한 돈의 힘에 복종하지 말자. 이 부분도 같은 의미죠. 동의되지 않는 권위, 즉 그 사람의 배경에 의해서 굴복하지 말고 맞는 거에, 그러니까 그 맞는 말과 맞는 행동에 굴복하자는 거죠. 인정하자는 거죠. 불합리한 돈의 힘에 의해 복종하지 말자. 참 이 돈의 힘이라는 게 사람의 마음을 좌지우지하는 굉장히 큰 어떤 역할을 하는데요. 참 쉽지 않지만 이 불합리한 돈, 검은 돈 이런 부분에 있어서 흔들리지 말아야지 오랜 시간 롱런 할 수 있는 기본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일을 할 때 돈을 보고 일을 하면 결코 돈이 모일 수도 있겠지만 거의 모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 일과 일의 가치를 보고 일을 할 때 돈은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인생을 가장 멋지게 사는 법은 뭐다? 강자에게 강하게, 약자에겐 약하게. 옳은 것을 추구하고 옳은 말은 힘이 세다. 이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옳은 것을 추구해야 되는데요. 그 전에 뭐를 해야 되냐면 옳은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또 옳은 것을 가려낼 수 있는 혜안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옳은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옳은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독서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제가 독서하는 목적도 독서를 통해서 좀 더 지혜롭고 좀 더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독서를 통해서 사유하고 지적 능력, 여러 가지 영적 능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발전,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대장장입니다 라는 말이 뭐냐면요. 갑자기 뜬금없이 대장장이가 왜 나왔냐면 이게 어떤 나라에서 이제 대장장이를 전쟁터로 데려가려고 하는데 그 임금이, 이 대장장이가 워낙 무기를 잘 만드니까 임금이 와서 강제로 얘기해요. 내가 임금이니까 너에게 명령을 한다. 당장 전쟁터로 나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 대장장이가 그 임금의 올바르지 않은 어떤 권위와 명령에 굴복하지 않고 하는 말이에요. 저는 대장장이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임금이지만 난 대장장이다, 그거죠. 1대1 관계에서 자존감을 가지고 서 있는 모습, 대단한 거죠. 이게 바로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한 삶의 모습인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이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간단하게 제 답을 드리면, 나의 아이가 인생을 멋지게 사는 방법. 저는 be yourself예요. 네 자신 스스로 살아라. 너의 어떤 있는 그대로의 모습대로 살아라. 이 부분을 얘기해 주시고요. 내가 행복할 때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요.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 먹을 때, 그리고 세운독이란 독서 모임 할 때, 또 미라클 독서 모임도 있고요. 마음 성장 공부, 마음 성장 나비 모임, 그 다음에 제가 만든 마음 공감 독서 모임, 저희 중학교 2학년 아이들 요번 주에 할 건데요. 이럴 때 행복한 것 같아요. 뭐 독서할 때도 행복하고 책 살 때도 행복하고 너무 많네요 진짜. 그러니까 하루에도 행복하다는 느낌을 여러 번 받는 것 같아요. 숨 쉴 때도 행복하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 멋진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